이로써 대한민국은 핵무기를 가질 수 없게 되었다. 어쩌면 영원히 워싱턴 선언을 둘러싼 갑론을박이 뜨겁습니다. 일각에서는 우리 스스로 족쇄를 채웠다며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는데요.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현실을 고려했을 때 대한민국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 수위의 핵전력을 보유하게 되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건을 두고 이렇게까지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신기할 지경인데요. 심지어 워싱턴 선언에 대한 각계각층에 대한 평가는 진영 논리조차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때문에 바쁜 현실을 살아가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가뜩이나 용어부터가 낯선 데다 온갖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 중이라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가타부타 말이 많은 워싱턴 선언이 무엇인지, 그래서 핵공유를 한다는 건지 안 한다는 건지, 왜 대한민국과 미국의 핵협상 결과에 뜬금없이 일본이 끼어들려 하는 건지 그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한미정상회담의 가장 핵심 결과물인 워싱턴 선언에 도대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워싱턴 선언의 긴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한미핵협의그룹 엔씨지 신설, 둘째, 미국의 핵무장 전략자산, 정기적 한반도 전개, 셋째, 대한민국의 핵확산금지 조약 한미원자력 협정 준수 명문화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엔씨지 신설과 미국의 핵전략자산 한반도 정기 전개는 하나의 그룹으로 묶을 수 있는데요. 논란의 쟁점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특히 우리 정부가 워싱턴 선언의 결과를 두고 사실상 핵공유다라고 언급한 데 반해 미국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선임국장이 사실상 핵공유로 보지 않는다라고 반박하면서 대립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느 쪽이 맞는 말을 하는 건지 알 수 없는데요. 이런 말장난 같은 문제들이 생긴 건 그만큼 엔씨지 신설과 핵전략자산 전개라는 게 모호한 구석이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엔씨지 신설과 핵전략자산 전개는 양국 정부의 입장 차이만큼 핵무장의 범위에 대한 다양한 해석의 여지가 존재하는데요. 사실 많은 분이 간과하고 계시지만 대한민국의 자체 핵개발 또는 핵무장 시도는 상당히 오래전부터 시도되어 왔습니다. 일례로 대한민국이 미국과 원자력 협정을 체결하고 백이십여 명에 달하는 연구진을 미국에 파견, 원자력 기술을 습득시킨 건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오십칠 년의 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육십팔 년 전, 전쟁이 끝난 지 고작 이 년 뒤라는 걸 생각하면 얼마나 빨리부터 원자력 연구를 시작했는지 짐작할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곧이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측의 압박으로 대한민국의 핵무기 개발은 결국 취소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대목은 많은 분들이 익숙하실 텐데요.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이 핵개발을 포기하는 대신 미국에서 제시한 게 바로 핵우산입니다. 두루뭉술한 이름이지만 쉽게 말해 핵무기가 없는 동맹국이 적대국의 핵공격을 받으면 미국이 대신 핵으로서 보복해준다는 내용이 골자인데요. 미국은 자신들이 핵우산을 펼치고 있으니 핵무기를 보유할 필요가 없다는 논리와 경제, 군사 등 다방면에서 압박 정책을 펼쳤고 대한민국은 이를 받아들이는 대신 핵무기를 포기하고 주한미군과 함께 미국과의 든든한 동맹관계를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추가로 핵우산을 조금 더 군사전략화한 표현인 확장억제 또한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미국이 자국 본토에 대한 핵공격을 막고 보복하는 것을 직접 억제라고 부르는 반면 동맹국에 대한 핵공격을 저지하는 것을 확장억제라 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확장억제라는 표현이 처음으로 등장한 게 다름 아닌 북한의 핵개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핵우산 확장억제라는 건 단순히 핵공격에 대한 보복성 조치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동맹국의 적성국이 핵을 개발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죽하면 일각의 전문가들은 핵무기 전력을 두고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고도의 심리게임에 참가하기 위한 칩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핵우산 확장 억제는 치명적인 약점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약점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대담이 미국에서 핵우산을 보장한다고 했을 때 프랑스 샤를 드골 전 대통령이 던졌던 질문입니다. 미국은 파리를 지키기 위해 뉴욕을 포기할 수 있는가? 이후 프랑스는 자체적인 핵무기 개발에 나섰고 끝내 전 세계 아홉 개국뿐인 핵무기 보유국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조차도 천구백칠십 년대 자체 핵무장에 대해 미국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자 은밀하게 프랑스에 접근했을 정도인데요. 핵무기를 보유하고 상호확증 파괴의 게임에 참여한다는 건 곧 내가 핵으로 얘를 때리면 나도 핵으로 얻어맞을 수 있다라는 공포심이 전제 조건입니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게임룰인데요. 그러나 핵우산과 확장 억제는 이를 완전히 충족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핵우산을 약속했다고 하더라도 보복에 나섰다가 자신들도 핵을 얻어맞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동맹 따위 나몰라라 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미국의 핵우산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신뢰를 잃었습니다. 당장 확장 억제의 개념을 만들어낸 북한의 핵개발 저지부터가 실패했습니다. 심지어 이제 북한은 icbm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미국의 핵우산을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북한, 나아가 중국의 핵전력이 강화될수록 미국의 핵우산은 얇아질 텐데요. 이에 대안으로서 워싱턴 선언에서 등장한 게 엔씨지입니다. 한미양국에서 차관보급 대표자로 하여금 분기 일회식 핵무기 등 전략무기에 대해 논의하는 협의체인데요.
앞서 말한 핵우산의 본질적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대한민국에서 미국의 핵무기에 대한 정보 공유, 공동기획, 공동실행 능력을 키우는 게 목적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자면 미국의 핵무기 사용에 대한 대한민국의 발언권을 늘리려는 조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엔씨지는 모태가 되는 나토식 핵기획그룹 엔피지와 비교했을 때 그 특성을 더욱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엔피지는 나토에 포함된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튀르키예 오 개국이 각국에 배치된 미 핵자산의 계획, 의사결정, 운반 등 총체적인 관리 감독에 대해 논의하고 결정하는 협의체입니다. 사실상 엔씨지와 목적과 용도는 같지만 대한민국이 미국과 양자 간의 협의체를 마련한 것과 반대로 엔피지는 다자 간의 협의체인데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처럼 사소한 움직임부터 즉각적인 사용 판단까지 상당한 시간의 협의가 필요합니다. 애초에 지정학적 상황도 이해관계도 전혀 다른 다섯 나라가 미국의 핵을 가지고 이해득실을 따진다는 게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지 의문인데요. 이에 비해 엔씨지는 대단히 직접적인 협의체입니다. 오죽하면 워싱턴 선언 이후 일본에서 어떻게든 엔씨지의 꼽사리를 끼기 위해 안달복달할 정도인데요. 실제로 최근 열린 한일 정상회담은 워싱턴 선언 직후 일본 측에서 먼저 강력하게 요청하여 이루어진 회담입니다. 전문가들은 지난 삼월에 이미 한 차례 한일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음에도 기시다 총리가 대한민국을 방문한 건 엔씨지 참여에 대한 야욕 때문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엔씨지가 양자 간의 협의체라는 이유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정부는 현재 엔씨지를 정착시키는 것이 먼저라며 일본의 요청을 거절했는데요. 문제는 또 있습니다. 엔피지가 나토 오 개국에 미국의 핵무기가 직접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반면 엔씨지는 상시 배치에 준하는 수준으로 미국의 핵전략 자산을 대한민국에 배치할 뿐 실제로 핵무기가 대한민국에 소재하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싱턴 선언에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입장에서는 실체도 없는 핵무기를 가지고 가타부타 협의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냐고 주장합니다. 핵무기 사용, 보유, 관리 등에 대한 실질적인 권한을 전부 미국에서 쥐고 있다면 엔씨지 자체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물론 핵공유 또는 전술핵 재배치 등 미국의 핵무기를 대한민국 영토에 직접 보유하게 되었을 시 감내해야 하는 안보 불안은 상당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핵무기가 배치될 시 필연적으로 해당 지역이 적성국의 선제 타격 지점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미국처럼 넓은 나라에 육천 개가 넘는 핵무기를 보유하는 경우라면 이게 전략적 약점이 될 수 없지만 대한민국은 단 한 발의 핵미사일도 치명적입니다. 만약 북한이나 중국이 미친 척하고 대한민국의 핵미사일을 발사한다면 소수의 핵무기를 먼저 파괴하려 할 게 당연합니다. 더군다나 대한민국에 미국의 핵무기를 배치한다고 해봐야 어차피 관리는 미군이 도맡아 할 것이기 때문에 엔씨지가 강제적 권한이 생기지 않는 이상 전략적 약점만 생기는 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엔씨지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견해에서는 현실을 고려했을 때 대한민국 안보 상황에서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결과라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긍정적인 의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찌되었든 실제적인 핵무장이 아니라는 건 그 효과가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게다가 엔씨지를 통해 대한민국과 미국이 보다 직접적으로 핵전력에 대해 논의하고 정기적으로 미 전략 자산이 전개되긴 하지만 이는 현행 체계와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한미동맹에 따라 한반도의 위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미국은 핵전략 자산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엔씨지는 국제 정치적 리스크만 짊어지는 조삼모사와 다를 게 없다는 것이 워싱턴 선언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전문가들의 주된 의견입니다. 게다가 워싱턴 선언에서 자체 핵무기 개발을 추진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명문화하면서 대한민국의 핵무기 보유가 더욱 요원해졌습니다. 물론 이미 엔피티까지 가입한 마당에 이제 와서 자체 핵무기 개발을 추진하지 않겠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럼에도 명문화까지 나섰다는 건 그동안 불거져온 자체 핵무장에 대해 부정으로 일축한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대외적으로는 여전히 미국과의 군사적 동맹이 굳건하며 핵우산을 신뢰하고 있다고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오히려 엔씨지보다 이쪽이 더 정치적 판단에 가깝습니다. 엔피티를 탈퇴하고 독자적인 핵무기 개발에 나서면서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극단적인 제재를 받는 것보다는 미국과의 전략적 동맹을 강화하는 편을 선택한 건데요. 핵무기 개발에 따른 국제제재가 한 나라의 경제사회를 어떻게 고립시킬 수 있는지는 북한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조차도 조삼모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고난의 길을 걷더라도 실제적인 핵무장을 선택하는 게 옳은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결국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오른 셈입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면 적어도 최소한 핵에 버금가는 무력을 갖춰야만 상호확증 파괴의 게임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일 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일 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